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현대 팰리세이드 가솔린 삼 점 팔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형 육만 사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완전히 멋있음이 나타내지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앞에 오시면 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 역시 되게 멋져요. 흠집 전혀 없고 문콕 전혀 없는 그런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이십 인치 타이어로 되어져 있고 타이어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흠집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이십 인치 타이어로 되어져 있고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 엄청나게 멋스러움이 엿보여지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고급스럽게 올라가고 뒤에 보이시나요? 어, 되게 깔끔하게 사용을 하셨어가지고 뒤에 매트까지 쫙 깔려놓은 차량이고 그 다음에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올리면은 다 시트가 올려지고 내려지는 기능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뭔가 멋스럽게 보이는 차량이고 정말 흠잡을 게 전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측면부 라인 쭉 보시면 어, 너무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도 당연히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요새는 수출이 너무 핫하기 때문에 수출 업체에서 엄청 빨리빨리 갖고 가세요. 그래서 갖고 가기 전에 고객님들이 정말 이 멋있는 차량을 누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고 관리 상태 또한 너무 좋기 때문에 꼭 이 영상 보시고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득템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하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육만 사천팔백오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당연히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라인을 쭉 찍어주시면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만 킬로미터 정도 탔지만 그만큼 신차 느낌이 가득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여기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여기 전자 파킹 센서, 여기 auto stop, auto hold, 여기 양쪽에 통풍 시트, 그리고 여기 열선 시트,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무선 충전 기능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콘솔 박스도 되게 깔끔하게 정리정돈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여기 사용자 설정, 여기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모드 기능 다 되어져 있고 뒤에 paddle shift까지 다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경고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에이치유디까지 다 되어져 있어서 타시는 데는 정말 불편함이 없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너무 훌륭하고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신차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정말 수출이 먼저 갖고 가기 전에 고객님들이 먼저 판단해서 빨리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팰리세이드를 갖고 오기 너무 힘들고요. 그 다음에 누가 잘 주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차량도 마음에 드시면 여기 아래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